또 결단성도 있고 또 추진력도 있으시고 이제 그 그걸 약식으로 좀 진행해 줬으면 좋겠다고 담당하시는 분 말씀. 시 전체가 좀 발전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었으면 이런 앞에 말을 붙일 수 있도록 저희 보직 교수뿐만 아니고.
치침이 없이 대학이 살아야 제천이 산다라는 그 우리 입학생은 천구백 대 천백이죠? 네, 동아리가 들어오는데 대원대에서도 좀 거기에 좀 참여할 그다음에 어, 지원을 받아서 어, 공부를 더 할 수 있는, 그래서 기업은 아마 대원대로 돌아오지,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한 백 명 정도를 일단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네, 고생하셨습니다.